네, 지난주에 이어 두 번째 시간이죠. 사진 속 제주 다시 보기 순서입니다. 60년 전 아버지의 사진을 따라서 제주의 풍경을 다시 카메라에 담는 작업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고경대 선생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지난주에 첫 번째 방송이 나가는데요.
예.
주변의 반응이 조금 어떻던가요?
아유, 뭐 다들 잘 봤다고 하고요.
<laughs> 네.
그 실물보다 이 화면 속의 인물이 더 낫다 그러고 <laughs> 그 의미 있는 작업을 하고 있다고 그렇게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힘이 납니다.
아, 네. 화면이 잘 받으신다고 하니까 부럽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오늘 저희 첫 번째로는 어디로 한번 떠나볼까요?
예, 그 서쪽 끝에 가보려고 합니다. 한 1980년대에 아버지가 찍은 사진인 것 같은데요.
네.
멀리 보이는 섬 어딘지 아시겠어요?
서쪽이라는 힌트를 주셨으니까 차귀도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예. 예, 그 서쪽 끝에 있는 차귀도에 그 섬, 전 처음에 몰랐어요.
예.
주변에 물어봤더니 가운데 볼록볼록 새 봉우리가 누운 섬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섬이더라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수월봉이 왼쪽에 보이고 보이는 쪽으로요.
누운섬.
오른쪽 끝에 보이는 게 이제 차귀도인데, 아, 그래서 차귀도가 저렇게 보이는 지역이 어딘가 이렇게 찾아보면서
네. 네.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셨군요.
제가 이 동쪽하고 남쪽을 주로 하다가 최근에 이제 서쪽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네.
고양이 사진 따라하기 서쪽 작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 했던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네.
지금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시죠.
지금 찍으셨던 왼쪽이 이제 아버님이 찍으신 거고 오른쪽이 지금 이제 2020년에 선생님이 찍으신 건데,
예. 예. 예, 그 왼쪽 사진이 조금 그 앞에 아까 보여줬던 사진하고 좀 다른데요.
예.
예, 그 오른쪽 사진이 이제 용수리 포구 지금 사진입니다.
네.
그래서 그 앞에 봤던 그 아버지 사진하고 거의 비슷한데 뭐 가드가 생겼다든가 그다음에 콘크리트가 이제 있어갖고 더 보강이 된, 그래서 그대로 남아있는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사진을 보겠습니다.
네. 네.
예.
이 사진은 지금 우리 방금 봤던 그 용수리 포구를 조금 다른 각도에서 찍으신 것 같아요.
예, 앞에 사진하고도 다른 곳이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네, 맞아요.
저 멀리 보면 이제 차귀도가 보이니까 거기서 이제 아, 여기가 이 서쪽 끝이고 용수포구 정도 되겠구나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네. 네.
이거는 용수포구 위에 그 유명한 절부암이라고 있잖아요. 그 절부암 쪽에서 그 바다를 바라보면서 찍은 사진입니다.
네. 네.
이제 지금 모습 함께 같이 보시죠.
네.
예.
지금 왼쪽 사진이 아버님이 찍으신 거고, 근데 아니 중간에 있는 이 도로 크게 나와 있는 거 하나랑 그게 가장 다른 것 같은데 비슷한 점도 있어요.
아버지 사진. 예. 어떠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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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무까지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잘 보셨네요.
네. 네.
그 절부암이 이제 이 유명한 그 옛날에 유명했던 그런 전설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 그런지 그대로 보존을 해서 나무도 그대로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오. 네.
근데 말씀하신 대로 가운데 길이 있는데 이게 해안도로가 지나갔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버지 사진 오른쪽 밑에 보면 배가 정박해 있는 게 희미하게 나무 사이로 보일 텐데 지금은 해안도로가 지나면서 막혀서 그냥 물이 있는 호수 비슷하게 돼 있어서 큰 그런 부분에서 변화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네.
예.
그래서 이거 지금 이 장소를 찾아가기 위해서까지도 또 여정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 용수리 포구를 또 찍은 사진이 있으시다고요?
예, 예.
한번 볼까요?
다음 사진 한번 보시면요.
네.
예.
이것도 그 용수리 포구인 거죠?
예. 요거는 말씀드린 대로 차기도가 저렇게 보이는 부분이 용수리일 거라는 추측을 가지고 와서 돌아다녔는데요.
네.
멀리 빛내림도 보이고 전형적으로 제주 포구, 그 방파제 밑에 배가 정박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요것을 한번 보시면,
네. 네. 현재 사진도 한번 볼까요?
예, 예.
지금 왼쪽 사진이, 근데 이게 같은 곳이 맞나요?
어떻게, <laughs> 예,
선생님? 전혀 다른 곳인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바다가 안 보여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오른쪽 사진에서는. 어떻게 된 건가요?
저도 이거 이 아버지 사진의 위치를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어요.
예.
절부암 위에서도 보니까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고 밑에 가면 저렇게 그 땅이 있어갖고 안 보이고 그러는데 그 힌트는 아마 해안도로가 나면서 이 지역이 매립돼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저기 차기도의 위치, 각도만 맞춰서 그대로 찍은 겁니다. 그래서 이 용수포구가 그 해안도로가 생기면서 더 확장되기도 했지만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막혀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지금 이 작업을 하시면서 아버지 사진과 똑같은 장소를 이렇게 딱 찾아내서 이제 선생님께서 사진을 찍으실 때 조금 어떤 희열감 뭐 이런 걸 좀 느끼실 것 같아요.
예. 어떤 거는 쉽게 찾기도 하고요. 그러면 속으로 애기에게 여기야 이렇게 <laughs> 이런 경우도 있고 어렵게 찾으면 정말 기쁘고 좋죠.
네. <laughs> 네. 약간 보물찾기 하듯이.
예, 이 용수포구도 보면 말씀하신 대로 해안도로가 생기면서 많이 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제 아버지가 찍으셨는데요.
예.
이 사진은 정말 제가 못 찾을 것이다, 이런 지경이 아직도 남아있을까 이렇게 거의 포기했던 사진입니다.
네.
예, 그러다가 요번에 가서 우연치 않게 찾게 됐습니다. 예.
어떻게 찾으셨나요?
예.
어떤 오른쪽에 있는 그런 지형물로?
지금 사진을 같이 보시면요.
네.
<laughs> 앞에 사진과 비슷하게 이것도 거의 같은 곳이라고 느끼지 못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laughs>
지금 같은 곳이라고는 뒤에 있는 저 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저도 이 지경에서 많이 찍으면서 여기가 길까? 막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laughs>
주로 맞춘 거는 왼쪽 아버지 사진에 보면은 차기도 밑에 뾰족 튀어나온 게 그 방사탑입니다.
아, 방사탑이요?
예. 그 방사탑이 오른쪽에 길이 나는 그 팔각정 옆에 보면 조그맣게 보여요.
예.
지금 이제 멀리서 잘 안 보이는데 그래서 그 각도만 맞춰서 찍었습니다.
예. 아, 예.
예, 이거 찍을 때는 이곳이 거기일 거라는 생각을 확신을 가지고 찍진 못했는데요. 나중에 이제 말씀을 드린 그 이야기를 통해서 여기가 거기라는 걸 확신하게 됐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얘기해 주신 대로 사진에 지금 아이들의 모습이 있는데 작업을 하다 보면은 풍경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서 이제 제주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도 많이 담으시잖아요.
예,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그 마을에 계신 삼촌들 도움을 많이 받습니다.
네.
이것도 마침 제가 여기서 막 사진 찍고 있는데 그 집으로, 바로 옆에 있는 집으로 삼촌 한 분이 걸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촌, 이디가 어딜까?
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야, 이거 우리 집이라게.
여쭤봤군요. 예.
저기 보이는 초가집이 지금 살고 계신 그 집이었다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요? 어떻게 우연히 여쭤보셨는데 집 주인을 만나신 거군요.
예. 보통 낯선 사람이 오면은 어려워할 텐데 사진 보여주니까 아주 반가워하시면서 들어와서 차 한잔 하자고.
네. 오. 아, 네.
<laughs> 그래서 들어와서 차도 마시면서 그 사진 나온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네.
눌, 아까 아버지 사진에 눌이 뭘까 그랬더니 옛날에는 땔감을 썼기 때문에 거기다가 소낭 나무를 쌓는 곳이라는 얘기도 하고요.
네.
뭐 이런 얘기들이 참 오갔습니다.
네. 지금 왼쪽에 보이는 게 이 눌이었군요.
예. 예.
지금 여기 안에 사진 아이들이 있잖아요. 이 아이들에 대한 힌트는 조금 삼촌이 주시던가요?
예, 그래서 예, 그 좀 보이는 아이 사진을 보고 이거 누구 닮을까 했더니 이거 내 딸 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따님 사진까지.
그래서 예, 이거 정말 굉장히 기뻤습니다.
네. 특별한 인연이네요.
예.
네.
그래서 아, 지금 나이가 몇 살일까 그랬더니 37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해안도로가 90년대에 생기고 그래서 37살이면 30년 전 정도에 아버지가 찍었다. 그래서 80년대 말이나 90년대 초에 아버지가 찍은 것이고 그걸 이제 제가 찾아서 찍었다. 뭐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었어요.
그 안에 있는 인물 중심으로 이제 역으로 하신 거군요.
예.
그러면 끝으로 짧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그 삼촌 통해서 용수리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예.
고순랑 삼촌인데요. 삼촌 내가요, 그 따님 사진을 액자로 만들어서 선물하겠습니다. 전화드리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꼭 이 삼촌께 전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저희가 다음 주 수요일에도 이 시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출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